상담을 하다 보면 학부모님들 중에 아, 저 이번까지만 해보고 정말 안 되면 다 그만두고 뭐라도 시키려고요. 다른 길을 찾아야지 원 이러면서 자꾸 이제 아이를 협박하시거나 아니면 학부모님 같은 경우도 약간 포기한 듯한 말투를 자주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해당 학부모님들 앞에서는 따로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학원비를 받는 사교육업자 입장에서 보면 제가 거기다 대고 아, 그래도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라는 말을 하면 이게 애매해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사교육을 시키는 이유가 원래는 어떤 이유였냐면 공교육에서 못 따라가는 걸 따라잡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아, 공교육을 하도 못 따라가니까 애들이 이 사교육을 시켰는데 문제는 다른 사람들이 시키는 만큼 따라서 하려다 보니 본인의 소득보다 더 오버해서 시켜야 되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상대평가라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는 어쩔 수 없이 돈이 또 들어가는데 중학교 때까지는 상대평가라고 하기에 애매모호하게 에이비씨 절대평가로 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그 전에 이제 빌드업을 좀 해놓으시고, 그리고 자금이 있으신 분들도 그 사전에 좀 빌드업을 아이를 해놔요. 예, 근데 뭐가 문제가 생기는 거냐, 정보나 자금이 부족한 분들이 그 빌드업을 못하게 되는 순간이 중학교입니다. 그럼 이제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때 사실상은 빌드업을 못했으니까 뭐 아이가 머리가 좋으면 또 따라잡기도 하는데 우리 아이들 머리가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고등학교 때 딱 되면 상대평가를 하잖아요. 남들이 시키는 것만큼은 해봐야 뭐라도 비벼볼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 근데 문제는 여지껏 쳐놀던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생각은 그래요. 생각은 아, 나 엄마 해야 돼. 나 진짜 열심히 할 거야. 막 이렇게 말은 하는데 행동 보면 저기 소파에 쳐 누워가지고 핸드폰 쳐보고 앉아있는 걸 보면서 그것도 똑바로도 안 앉아있어요. 아주 척추 측만증이야, 이 새끼들은 아주. 그걸 보고 있으면 속이 뒤집히는 거죠. 그리고 숙제했냐? 뭐 했냐? 그러면 할 거야. 다 했어. 막 뻥치고 거짓말하고 어디서 그런 건 배워갖고 오나 봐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그런 걸 가르치나? 쇼츠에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되니까 사교육비를 투자를 하는데 돈이 진짜 썩어 문드러지면 그래, 뭐 보통이라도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학부모님도 있는가 한편 돈이 진짜 쪼들리잖아요. 우리가 생활비도 지금 힘들고 지금 무정부 상태고 <laughs> 경제도 안 좋고, 그런데 그 안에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학원비를 내는 건데 거기서 바라는 게 이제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초밥을 비유하면 돼요. 십이만 원짜리 초밥을 먹어보는데 마트 초밥 이삼만 원짜리와 가격은 한 네 배 차이 나잖아요. 근데 맛은 한 두 배 좋을까? 뭐 이 정도예요. 예, 근데 그걸 한번 먹고 오면 확실하게 이 마트 초밥이 맛이 없다는 걸 <laughs> 느껴져요. 근데 교육도 똑같이 그냥 일반적인 뭐 집에서 공부를 하다가 학원을 다녀보면 이게 상대적으로 자료나 그리고 사전에 강제적으로 연습시키는 부분이 있어서 시키는 거를 이수한다는 조건 하에서는 훨씬 더 편하거든요. 자기 의지를 자기가 조절할 필요가 많이 없어지는 거예요. 정말로 혼자서 스스로 끌고 나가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람이란 게. 근데 강제적으로 약속을 하고 돈을 냈기 때문에 거기에 꼬박꼬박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그런 행위를 유도하고 유지하는 데는 훨씬 더 유리한 거죠. 그 비용을 학원에다가 내는 건데 그것만 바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당연히 학원을 보냈으면 성적이 올라야 돼. 이건 원래 원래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유지될 수도 있는 건데 학원을 다녀서 성적을 올려야 돼가 변질된 겁니다. 이 아이의 베이스가 없는 애를 채웠을 때 성적이 거의 그대로 있을 수도 있어요. 찍어서 오십, 풀어서 오십 뭐 이런 느낌. 그러다가 특정 구간대에 가면 이제 올라가기 시작할 건데, 문제는 고등학교의 시험 범위들을 좀 보시면 알겠지만 각 단원별로 내용이 다 달라요. 같은 과목이라도. 그러니까 계속 새롭게 공부하는 습관이 안착되는 게 주목적이 되는 거고, 그렇게 공부한 걸 가지고 뭐 수능을 보고 뭐 내신을 갖고 대학을 입시를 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학원을 보냈는데 성적이 안 올라. 왜냐면 새로운 걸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머니들 입장에서는 화딱지가 나는 거죠. 화딱지가. 그리고 여기다가 내 인생 갈아 넣어서 이거를 계속 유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나 저기 맛있는 소고기도 못 먹고 내가 명품백 매자고 한 것도 아니고 내 백도 다 해줘가지고 가방도 다 해줬는데 우리 아들 메이커 가방 사주고 앉아있고 우리 딸 샤넬 립밤 사주고 앉아있고 이런 거 하다 보면 이제 화딱지가 나는 거죠. 화딱지가 나죠. 아니 옛날에는 보따리 사서 학교 다녔는데 가방도 제대로 못 메고 한 번 사주면 한 이 년 삼 년 씁니다. 근데 요즘 애들은 일 년 쓰면은 다 망가져요. 옛날보다 품질이 더 좋은데도. 그러니까 막 쓰는 거지. 배가 부르니까. 나중에 지 돈 갖고 지가 사면 그런 짓 못합니다. 어머님들이 오죽했으면 그런 말 하나, 이번까지만 하고 안 하겠다. 근데 어머님들 앞에서는 제가 못 말려요. 못 말리는데. 왜냐면 학원비를 저희 학원에 내는 건데, 어, 아이들이 그 말을 하면 어머님들이 어쩔 수 없이 얘기하는 거죠. 근데 아이들이 그걸 배워갖고 와요. 뭐라고 하냐면, 선생님 저 이번까지만 열심히 해보고, 근데 이번까지도 열심히 안 해. 걔는 그냥 여지껏 핀트핀트 했던 대로 하는 거야. 그냥 이번에도 공부는 해보겠다는 얘기예요. 저 안 되면요 그냥 다른 길 찾으려고 그냥 혼자 하려고요. 이걸 갖고 와요. 어머니 그러면 진짜 얘 평생 책임지셔야 돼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야 너 좀 와서 남아서 문제 좀 풀고 수업을 들었으면 이거는 이해만 한 거야. 이해만 한 거니까 이거만 갖고는 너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네 걸로 소화를 해야 돼. 공식도 암기를 해주고 문제도 연습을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와서 해라. 와서. 그러면 뭐라는 줄 알아요? 어, 저 스카 등록해. 스카는 열 시 이후에 가라고 이 빡통가리들아. 학원에서 선생님이 직접 불러가지고 여기서 해준대잖아. 야, 스카 선생님이 더 전문가겠냐? 전문학원 선생님이 더 전문가겠냐 이 새끼야. 생각을 어떻게 그따구로밖에 못해. 어떤 새끼는 와가지고 인강 들어야 된다고 못 온대. 에라이, 아이고. 그러니까 네가 군대밖에 답이 없는 거야 이 새끼야. 아주 그냥 염병들을 떨어. 까작을 떨고 그냥 부르면 쳐 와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더 와가지고 문제도 풀고 질문도 하고 가면 되는데, 문제 와서 푸는 것도요 와가지고 가방 딱 해놓고 음악 한 삼십 분 쳐 골라. 그러니까 엄마가 그 돈을 투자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하는 거야 이 새끼야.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내가 지금 왜 이 방송에서 엄마를 말리고 있는지 아니야 이 새끼야? 네가 딱히 잘하는 게 없어.
아, 진짜 제가 참 여러 가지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뭐 사업도 하고 있고 학원도 운영하고 있고 하는데 유튜브도 하고 있고 요즘엔 음, 부모님이 일찍 일어서 공장도 일하고 뭐 막노동도 뛰어보고 여러 일들을 너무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할 줄 아는 게 꽤 많아요. 그래서 지금도 나이 먹고 나이가 진짜 많이 먹으면 제가 할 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머니 생각하는 거 뭐 부동산을 하실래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예, 제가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거를 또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준비 기간이 이십 년이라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laughs> 예, 한 제가 칠십 세 다 돼서 이제 할 거 없어지면 지금도 딴 거를 또 조금씩 조금씩 소일거리로 하고 있어요. 그 짧은 시간을 내서. 어떤 분들은 그런 시간이 어떻게 되냐라고 하는데 이 방송을 보는 젊은 남자들이나 아버님들 술 담배 안 하면 시간 남아 돕니다. 친구 만나서 인생 한탄할 시간에 인생 탄탄하게 준비하시면 시간 남아 돌아요. 예, 좀 잘 시간도 충분하고요. 예, 그래서 저 이것저것 합니다. 그렇게. 근데 요즘 아이들 그렇게 시켜보셨어요? 저도 이제 부모님이 일찍 일어가지고 생고생을 한 거지, 요즘 아이들 그렇게 고생시키려면 어머니 어머 어머 우리 아들 우리 딸 어, 고생하면 안 되는데 이러고 앉아 계시잖아요. 요즘 어머님 아버님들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우리 애 장가 갈 때 시집 갈 때 일억은 해줘야 돼 뭐 이런 생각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이를 뭐 죽을 때까지 끌어안고 어, 그렇게 가실 건가 봐. 그러시면 안 되죠. 그거. 그걸 순장이라고 하거든요. 옛날 왕들이 죽을 때 자기 신하랑 가족들 싹 다 같이 묻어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 그 순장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걔 어른으로 못 키우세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기술을 배워서 뭔가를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미용업을 예를 들어 볼까요? 미용업에 백 명이 뛰어들어서 삼십 명이 남고요. 나중에 최종적으로. 그리고 나서는 다섯 명이 미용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용사가 돼도 개인적으로 차리는 데까지 견디는 애들은 한 명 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어려운데 또 개인적으로 차려도 뭐 그 중에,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삼 년 안에 폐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기술로 개인 사업하는, 저도 지금 개인 사업 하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유지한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머니. 일반 회사 다니는 것보다 개빡세요. 정말 빡세요. 정말. 보상이 큰 대신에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저도 저희 집안에 있는 뭐 꼬맹이들, 뭐 조카나 이런 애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회사원이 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라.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를 해라. 그리고 나서 사업은 회사 경험을 하고 나서 해도 늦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꼭 해줘요. 근데 공부를 중단해. 그럼 회사원이 될 기회마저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연기자가 되고 싶어해요. 기타리스트가 되고 싶어해요. 어떤 애들은 꿈이 없대요. 꿈이 없으면 더 위험한 거예요. 왜 더 위험한 거냐면 꿈이 없는 아이는요, 준비할 시간을 다 놓칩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끌고 갈 수 있는 미끼가 없기 때문에 꿈이 없을 때는 이 친구들아 잘 들어. 너네가 꿈이 없으면 지금 미친 듯이 시키는 건 제대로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꿈이 없다고 돈도 안 모으고 흥청망청 쓰는 새끼들 있거든. 나중에 되면 딱 시기가 왔는데 돈이 없어. 오히려 빚만 있어. 너네도 딱, 아, 내가 이거 뭐 하고 싶은데 그런데 공부한 게 없어. 그래서 못 가. 대표적으로 중학교 때 핀등핀등 꿈 없다고 놀다가 이제 꿈 없는 게 유세야 아주. 그것도 이제 부모님들이 하도 보호를 하니까 꿈이 없어지는 것도 있어요. 다 해주는 거야, 금전적으로. 원래요, 어머니 꿈은 언제 생기냐면 돈이 부족할 때 생깁니다. 얘네들이 금전적으로 쪼들릴 때 그때 꿈이 생겨요. 뭔가 쪼들리고 뭔가 부족하고 뭔가 결핍이 생겨야, 그래야 꿈이 생기는 거예요. 부모님들. 어머님 아버님 꿈이 왜 생겼어요? 그 결핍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까먹으셨어. 그러니까 잘 생각하세요. 그래서 결핍이 없는 애들이 그렇게 꿈이 없으면 남들 준비할 때 다 놓쳐. 중학교 때 팽팽 놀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됐는데 나 기계공학자 될 건데, 근데 물리선행 하나도 안 했고 화학선행도 한 번도 안 했어. 그러고 나서 어떻게 통과도 개판쳐. 수학은 수학대로 다 날라가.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얘기 안 할게요. 저는. 저 악담한다고 또 그럴까봐. 공평하다는 말을 너무 착각을 하시는데, 준비된 사람한테 기회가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준비 안 한 자한테도 공평하게 해달라는 거는요, 개미와 배짱이 아시죠? 배짱이가 여름 내내 띵가띵가 쳐 놀다가 겨울 되니까 공평하게 나한테도 음식 줘라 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런 걸 날도둑놈 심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공평이 아닙니다. 비굴한 거지.